여러분들 지금 제가 지금 제가 촬영을 못하고 있어요. 아, 지금 촬영하고 있다고요? 아, 어, 어, 지금 제가 아까 이거 하려고 들어갔거든요? 근데 이게 조금 튕겨요. 그래가지고 뭔 일인가 했더니 이틀 전에 이게 터졌잖아요. 그래가지고 버, 그, 근데 완벽히 아직 부서지지 않았나봐요. 조금 터져 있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지금 제가 하려고 이렇게 들어갔는데 아, 튕겨요. 그래가지고 지금 어떻게 해도 지금 안 돼요. 이렇게 화면 둘러보다 갑자기 이 밑에 하얀색 뜨면서 그럴 텐데, 근데 갑자기 왜 이러죠? 잘 되는데요? 그러면 뭐 오늘 촬영을 할게요. 우선은 오늘은 여기 이 지형을 자동으로 생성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여러분들이 그 약간 펜, 펫 레거시 보시면 이제 화면 거기 이제 맵이, 맵이 이제 펫시뮬 같은 거 같지가 않고 이 텍스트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 이제 지형으로 만들어졌잖아요. 이제 그런 걸 막 오늘은 자동으로 만드는 방법을 알아볼까 합니다. 우선은 오늘은, 우선은 오늘은 이렇게만 필요해요. 탐색기만 있, 탐, 아니다. 탐색, 탐색기에서 우선은 여기 이 원래 지형이 있거든요. 이거 데이티를 해주시면 땅이 완전 맨 땅이 될 거예요. 그러면 이제 여기에서 지형 편집기를 틀어줍니다. 여기 생성 버튼 있죠? 생성 버튼을 눌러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 내 커다란 네모칸이 뜰 텐데요. 이거는 이제 지형을 생성하는 크기를 이제 보여지게 하는 거예요. 근데 큰 게 큰데 크기가 이러면 좀 모양이 안 맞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모양이 이백 정도로 해주면 짠! 딱 적당하게 돼요. 어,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거를 해가지고 뭐 내가 삼백육십 정도 한다 하시면은 뭐 이렇게 하시면 되고, 내가 Z도 똑같이 삼백육십 정도 하고 싶다 하시면 이렇게 삼백육십 정도로 자그마한 성을 완성하시면 돼요. 근데 이러면 또 높이 비율이 안 맞으니까 어, 높이 비율을 백오십 정도로 해, 아니다. 음, 백이십 정도 해주시면 자, 이렇게 자그마한 성이 완성이 됩니다. 저는, 전 대규모를 하기 때문에 저는 이천, 다음에 또 이천 하고, 그다음에 여기를 사백오십 정도, 사천오백이 돼버렸어요. 사천오십이 돼버렸어요. 아니다. 저는 그냥 이백 정도 할게요. 이백 정도로 하면 짠! 이렇게 이렇게 대규모의 섬이 만들어집니다. 여러분들 뭐 이렇게 크기를 이렇게 원하시는 대로 하시고요. 이게 생물군의 이제 재질 설정이 있거든요. 여기 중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만, 원하는 지역만 이제 나오게 할 수 있어요. 저는, 저는 모래, 이렇게 원래 세 개가 체크가 돼 있을 텐데, 평야, 언덕, 산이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. 저는 모래 언덕이랑 물이랑 협곡을 추가할게요. 이게 뭐 달라도 상관은 없고, 이게 다, 내가 평야랑 협곡만 한다! 그렇게 하시면 되고, 내가 그러면 북극이랑 산이랑 한다! 그러면 산, 산과 북극으로 하시면 됩니다. 아무거나 이게 몇 개, 이렇게 다 체크해도 상관없어요. 다 체크해도 상관없고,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것만 이렇게 체크하시면 됩니다. 자, 그럼 여기 밑에 동굴이라는 게 이게 체크가 돼 있을 거예요. 이 동굴을 내가 동굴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동굴을 켜주세요. 이렇게 초록색이 되게 켜주시고, 내가 동굴을 원하지 않다 하시는 분들은 동굴을 꺼주세요. 자, 그럼 이렇게, 자, 그러면 이렇게 다 준비가 된 겁니다. 이제 생성 버튼을 눌러주시면 내 생성 중이라는 것과 함께 렉이 걸릴 거예요. 아, 왜냐면 이게 지역 생성하다 보니까 렉이 걸릴 거잖아요. 자동으로 생성하는 거 보니까. 자, 그러면 잠시 기다려주면 됩니다. 이게 복세 생, 잠깐만요. 복세 생성 다 되면 게이지가 다 차면 자동으로 렉이 풀려요. 그래가지고 자동으로 렉이 풀리면 이제 여러분들이 뭐 내가 더 수정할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지역, 지역에서 편집, 여기에서 뭐 여러, 여러분들이 이렇게 원하시는 거 하시면 되고요. 이렇게, 이렇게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이렇게 하시면 돼요. 어, 다 되네요. 그럼 이렇게 짠, 짠, 이렇게 적용, 이렇게 자동으로 만들기가 되었습니다. 어때요? 자동으로 만들기 참 쉽죠? 자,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자, 좋아요, 구독과 좋아요, 그 다음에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 그러면 로바!